옛날 옛날에 한 마을에서 수수께끼처럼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었어.
네, 너무 무서워. 사람들은 수호 요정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했지만
요정을 찾으러 나선 사람들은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못했대.
바로 이때 한 용사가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나서기로 했어. 짜잔! 용사 앙코 등장! 으아으아. 앙코가 친구들 모두를 데리고 올 거라고 약속할게.
하지만 바깥 세상은 생각보다 쉽지 않아.
바람도 사납게 불고 말이야. 엄청난 바람. 으아! 바람이 너무 세. 도움이 필요하겠어.
휴, 무사해서 다행이다. 이게 다가 아니야. 성장하는 과정에서 악당들도 만나야지.
어? 위험해, 위험해. 아!
더 큰 시련들이 남아있다고.
아! 이러면 너무 위험해. 아!
지금이 하이라이트라고.
아, 빨리 리모컨 내놔.
싫어. 용사가 넘어지려고 하잖아.
용사는 여기서 좌절할 리가 없잖아. 아! 여기가 바로 수호 요정의 성인가 봐.
수호 요정?
아, 이건 대망이잖아. 그나라 구름아, 빨리 앙코를 도와줘.
앙코, 괜찮아?
괜찮아. 앙코는 안 무서워. 네! 네, 등장! 깨찌 깨찌! 으아! 따란딴딴! 으아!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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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앙코가 못된 마왕의 마법에 갇혀버리고 말았어. 설마 이대로 이야기가 끝나버리는 걸까? 흥흥, 그럴 리가. 이제 반격할 타이밍이야. 앙코한테 오지 마. 영웅 앙코 부활이야. 앙코, 더는 못 참아.
마침내 용사가 나쁜 대마왕을 물리쳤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지만 뭐 앙코의 모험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라고. <laughs> 매.